이 시간 우리 연세대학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이대성 목사님께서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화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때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각자 있는 곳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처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총이 가득하기를 빕니다. 우리는 시공을 초월하여서 생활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영은 태초부터 종말까지 시간을 초월하시고 온 우주의 한계를 넘나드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나서 먼 이국 땅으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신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이 될 때마다 예루살렘 쪽 창문을 열어놓고 더욱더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나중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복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모든 백성들이 울었다라고 성경이 말을 합니다. 지금 잠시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예배당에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은 더욱더 간절한 마음으로 더 거룩한 자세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곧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서 형제 자매가 한자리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특별한 축복이었는지를 깨닫고 더욱더 감격 속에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시험 받으시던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가 해석하면서 예수께서 우리 인간이 당하는 고난에 참여하시고 또 예수께서 당하시는 그 수난에 우리들도 참여하기 위해서 정한 교회의 특별한 절기입니다. 올해 사순절은 그야말로 우리 모두가 우리 인간으로서 당하는 고통의 진면목을 체험을 하고 있으며 또 이 고통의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읽은 세 본문은 거의 비슷한 소재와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요한복음서, 또 로마서의 본문인데요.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중요한 소재가 무엇입니까? 바로 죽음 또 생명입니다. 죽음과 생명의 관계에 대해서 거의 비슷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그 사건에 대해서 세 본문은 각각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특별히 로마서의 본문에 초점을 맞추어서 성경의 뜻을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의 본문에도 죽음과 생명에 대해서 귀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는 제8장인데요. 로마서 전체를 볼 때 굉장히 극적인 전환이 이루어지고 나서 등장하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로마서가 극적인 전환을 이루는 장면이 어디쯤일까요? 로마서 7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로마서 7장까지 바울은 그가 살았던 과거의 삶이 얼마나 비참했는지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끝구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이렇게 외칩니다. 그리고 나서 곧바로 그 다음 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까지의 그 고통스러운 삶의 모습은 바로 육신에 속한 삶의 모습이었고, 이제 로마서 8장으로부터 소개해 줄 그 새로운 삶의 모습은 바로 성령에 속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육신에 속한 삶과 성령에 속한 삶을 명백하게 대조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다시 한번 새겨보겠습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과연 육신에 속한 생각은 무엇일까요? 7절을 보니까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때 우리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또 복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육체적인 삶입니다. 육신에 매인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반대로 뒤집어 보면은 성령에 속한 삶은 어떤 삶일까요? 하나님과 화해하는 삶이 되겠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원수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삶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삶이 되겠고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는 삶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이 되겠습니다. 9절에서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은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우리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단언을 합니다. 교회 나오는 모든 분들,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 그리스도인이 아니십니까? 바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는 무엇인가 하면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계시고 우리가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하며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과 성령에 속한 생각, 육신의 소욕을 따라가는 삶과 성령의 뜻에 따라가는 삶, 분명히 다른 삶이 되겠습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해서 육신으로부터 벗어나서 성령에 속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모든 기독교인들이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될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육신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많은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육신은 단순히 물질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혹은 우리들의 육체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는 물질의 세계가 악하고 영적인 세계만이 선하다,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의 손과 발, 우리의 몸 자체가 악한 것은 절대로 아닌 것이죠. 성경에 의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온 세계를 지으시고 특히 인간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육체 자체가 혹은 물질 자체가 악이라기보다는 바로 육체와 물질에 향한 우리들의 태도, 우리들의 욕심, 욕망과 탐닉과 사치, 이런 것들이 바로 악이라는 것을 우리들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육체의 생각을 따라 사는 삶을 조금 세 가지 단계로 한번 나눠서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단순하게 생각할 때 가장 저급한 육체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은 그야말로 우리들의 육체의 감각적인 쾌락을 추구하면서 사는 삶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여전히 육체적인 쾌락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특별히 젊은 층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들이 한순간의 향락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거스틴과 같은 성자도 회심하기 전에는 그와 같은 육체의 쾌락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삶은 잘못된 삶이 되겠죠. 아마 대부분의 성인들은 적어도 그 단계는 벗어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육체적인 삶을 살아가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물질과 명예, 권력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 세상에 잠시 있다가 없어질 것들, 그런 것들에 집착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더 많이 또 영원히 소유하려는 욕심으로 살아갈 때 그러한 삶은 바로 육체적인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바로 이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것에, 하늘나라의 것에 관심을 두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되겠죠. 그러나 여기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지만은 여전히 육체적인 삶의 모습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우리들이 종교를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만족시키고 또 우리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할 때 그것까지도 바로 육체에 속한 생각을 추구하는 삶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사실 로마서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점은 바로 이 세 번째 단계입니다. 아마 이 먼저 그 두 번째 단계는 바울의 관점에서는, 그리고 또 초대교회의 교인의 수준에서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미 극복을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세 번째 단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관한 어떤 정욕으로부터도 자유롭고 또 물질이나 명예에 대한 집착도 없지만은 그러나 여전히 종교적인 의를 행함으로써 그 결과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의롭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 그렇게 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차별하는 삶을 살 때, 내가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았다라는 그런 생각과 그런 태도를 가질 때, 그것은 여전히 육체의 생각에 지배를 받는 삶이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은 당시 사회에서는 존경을 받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들은 물질에 대한 욕심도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11조를 열심히 드리고 구제도 했습니다. 또 먹어야 될 음식, 안 먹어야 될 음식을 잘 가리면서 육체적인 감각을 초월하는 그런 삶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그들은 그들의 행위와 그들이 율법을 준수함으로 인하여서 의롭게 되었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바리새인이 드리는 기도 우리가 기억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하고 불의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우리가 일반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얼마나 훌륭한 삶의 모습입니까? 그러나 예수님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이러한 종교적인 행위가 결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런 삶이야말로 육체적인 소욕에 얽매이는 그런 삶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참 어렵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 그것까지도 우리의 육체에 속한 삶의 모습이라고 말을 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과연 성령에 속한 생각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령에 따라 삶을 산다는 것은 그건 과연 무엇일까요?
성령에 속한 생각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가 성령에 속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뜻대로 사는 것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12장을 보면은 이 세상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의 생각에 따라 사는 삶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특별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성령의 뜻에 따라 사는 삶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오늘 설교 제목과 마찬가지로 성령에 따라 사는 삶은 생명 그리고 평화를 이루는 삶입니다. 우리가 성령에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삶 속에서 생명이 넘치고 생명이 이루어지고 또 평화를 이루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과 생명과 평화, 이 중요한 세 단어의 관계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성령과 생명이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을까요? 성령과 평화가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을까요? 또 생명과 평화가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을까요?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을 바로 이 세 단어의 관계를 통해서 주고 있습니다. 먼저 성령과 생명의 관계를 살펴보면은 성령은 생명의 근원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어떤 점에서 여러분들 성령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생각이 되시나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진흙과 같은 그 죽어있는 덩어리에다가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으셨습니다. 인간의 코에 불어 넣은 그 생기를 통해서 인간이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시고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넣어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 혹은 하나님의 숨이 바로 성령이라고 우리들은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지어주신 우리 인간의 그 핵심, 그 본질이 바로 성령이기 때문에 결국 성령과 생명은 밀접한 관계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타락해서 죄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성령이 상실되고 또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못하였지만은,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신비한 방식으로 그 성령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물과 성령으로 새로 나지 않으면 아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은 성령으로 새로 나지 않으면 아무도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혹은 아무도 영생을 얻을 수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 성령으로 거듭날 때 우리들에게 생명이 회복되는 것이고, 그 생명은 보통 생명이 아니고 영생, 영원한 생명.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에게 부여하셨던 하나님의 영, 참된 생명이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성령을 통하여서 죽음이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 참된 생명을 누리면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래 하나님께서 의도하시고 그렇게 창조하신 인간의 고귀한 모습대로 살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때 그 순간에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살리신 그 영이 우리의 삶을 지배함으로써 우리가 더 이상 육체의 소욕의 지배를 받지 않고 그리스도의 뜻대로 삶을 살기 위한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과 생명의 관계 혹은 성령과 영생의 관계는 이렇게 밀접한 것입니다. 성령과 평화의 관계는 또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우리에게 성령이 주어질 때, 우리 속에 성령이 계실 때 그것이 어떤 종류의 평화를 우리들에게 가져다 줄까요? 우선 첫 번째 평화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맺는 관계의 평화입니다. 로마서 본문에서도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우리의 삶을 지배할 때 우리들은 하나님과 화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들이 추구하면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부모를 거역하는 자식이 매사에 부모와 부딪히고 그렇게 해서 갈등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가 성령에서 떠나서 삶을 살 때 우리들은 늘 하나님과 부딪히는 삶을 살게 되겠죠. 그러나 성령이 우리의 삶을 지배할 때 우리들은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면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과 이루는 평화를 통하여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피조물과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자연과도 평화를 누리고 그리고 우리 이웃과도 평화를 누리고 이 땅에서 살면서 진정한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의 질서 속에서 모든 것과 조화를 이루면서 평안스러운 평강스러운 샬롬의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 때 우리들은 참된 생명을 누리고 또한 참된 평화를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 무엇보다도 생명과 평화가 위협을 받고 있는 세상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많은 생명이 희생이 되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공포 때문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와중에서 참된 평화, 참된 평강을 우리들은 잊어버렸습니다. 위기가 올수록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이기적인 본능을 발휘하면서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평화가 깨지고 분쟁이 일어나고 증오와 시기와 분열이 난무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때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육체의 생각에서 벗어나서 성령의 생각으로 우리들의 삶을 살아야 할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육체의 생각은 죽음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저는 우리들의 삶에 조금 더 적용이 되는 식으로 해석을 해보면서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육체의 생각에 따라 사는 삶은 죽임의 삶이다. 그리고 성령의 생각대로 사는 삶은 살림의 삶이다.
우리가 하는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 삶을 통해서 우리 주위에 생명을 살리는 영향을 끼칠 때, 그때 우리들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취하는 행동과 판단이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축시키고 심지어 해치는 일을 할 때, 그때 우리들은 죽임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고, 그때 우리들은 육체의 생각에 지배를 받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위기의 순간에 내가 어떤 그리스도인인지 시험을 해야만 하는 기회가 옵니다. 우리들은 진정으로 죽음에서 마른 뼈들을 살리시고 나사로와 같이 이미 썩은 냄새가 나는 죽은 자를 살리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부활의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지배하도록 여러분들이 맡기시겠습니까? 인간의 상상력을 넘어서서, 인간의 걱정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에게 생명과 평화를 주기 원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바로 하나님의 평화의 도구로, 하나님의 생명 살림의 도구로 나서야 할 때가 지금이 아니면은 언제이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각각 있는 삶의 자리에서 내 마음속 깊은 곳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지 깊이 깊이 성찰을 하시면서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너무나도 잘 아는 성 프란시스의 평화의 기도를 조금 각색을 해서 제가 읽으면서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죽음이 있는 곳에 생명을 심는 자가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음을 압니다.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아멘.